혹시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면 무릎이 아픈 건 당연하지, 허리가 쑤시는 건 어쩔 수 없는 노화야. 제가 사십오 년 동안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분들이 처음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합니다. 아닙니다. 그건 노화가 아니라 잘못된 순환의 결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사십오 년 경력의 내과 전문의 황진성입니다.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잠깐만 시간을 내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그건 저에게 오늘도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되찾게 도와주세요 하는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그 손끝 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의 통증을 덜어주는 시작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운동법이나 약, 수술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루 단 삼 분, 여러분의 손끝으로 몸의 한 곳만 부드럽게 문질러주는 습관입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얼마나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는지 오늘 제가 실제 환자들의 사례와 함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매일같이 무릎이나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만납니다. 어떤 분은 파스와 진통제를 끊을 수 없고 어떤 분은 걷는 게 무서워서 외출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병원에서 사진을 찍으면 뼈도 괜찮고 염증도 심하지 않은데 왜 이렇게 아픈 걸까요? 그 해답은 혈류, 즉 순환에 있습니다. 우리 몸의 관절과 근육은 혈액이 영양분과 산소를 실어 나르며 살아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굳고 혈관이 수축되면 이 순환의 길이 막혀버립니다. 허리나 무릎이 아픈 건 단순히 연골이 닳은 게 아니라 그 부위로 피가 충분히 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순환의 흐름을 되살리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약도 주사도 물리치료도 아닙니다. 바로 이곳을 문지르는 습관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엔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설마 손으로 문지른다고 통증이 없어지겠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의 허리와 무릎을 되살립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 대 김모 어르신의 사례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하루가 멀다 하고 무릎이 붓고 걸음을 옮길 때마다 비명이 절로 나왔습니다. 파스, 찜질, 운동 뭐든 해봤지만 잠깐뿐이었죠. 그러다 어느 날 제가 권한 삼 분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한 달 뒤 지팡이 없이 걸어오시며 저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게 진짜 기적이에요. 밤에 다리가 시리지 않아? 잠이 잘 와요.
그분이 한 건 딱 하나였습니다. 매일 밤 자기 전에 삼 분 동안 한 부위를 문지르는 것. 그 단순한 루틴이 무릎과 허리의 통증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 이곳이 어디인지, 그리고 왜 그곳을 자극하면 전신의 통증이 풀리는지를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이건 사십오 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하며 제가 직접 확인한 살아있는 임상 경험에서 나온 결과입니다. 이제 오늘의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다면 잠시 허리를 곧게 펴보세요. 몸의 순환이 깨어나는 느낌, 그 시작을 이제 함께 만들어 봅시다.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릴 이곳, 바로 종아리 안쪽, 즉 무릎에서 발목으로 이어지는 근육선입니다. 의학적으로는 비복근과 후경골근, 그리고 그 사이를 지나가는 경골신경과 혈관이 모여 있는 자리죠. 이 부위는 단순한 다리 근육이 아닙니다. 허리에서 내려온 신경과 혈류가 교차하며 무릎의 움직임을 조절하고 다리 전체의 순환을 책임지는 몸의 중심 연결선입니다. 그런데 많은 시니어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이 종아리 안쪽이 점점 딱딱해지고 차가워집니다. 피가 잘 돌지 않으니 무릎으로 가는 영양과 산소 공급이 줄어들고 결국 무릎 관절이 마모되거나 염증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걸 대부분 나이 탓으로만 돌리지만 사실은 순환의 길이 막혀버린 결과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또 다른 분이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팔 세 남성 김정호 씨. 퇴직 후 건강을 위해 매일 팔천 보를 걸으셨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운동을 열심히 할수록 무릎 통증이 심해지고 밤에는 다리가 쑤셔서 잠을 설치셨습니다. 엠알아이를 찍어봤지만 연골 손상은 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리를 만져보니 놀라울 정도로 종아리 안쪽이 차갑고 단단했습니다. 저는 김 씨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운동도 좋지만 지금은 근육을 풀고 순환을 되살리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기 전 종아리 안쪽을 삼 분간 문지르는 것. 그분은 반신반의하며 실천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루 이틀 처음엔 별다른 변화가 없었죠. 하지만 일주일쯤 지나자 달라졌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덜 무겁습니다. 밤에도 쑤시던 게 훨씬 줄었어요.
이건 단순한 기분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 부위를 자극하면 실제로 혈류 속도가 빨라지고 혈액 안에 산소 농도가 높아지며 근육 온도가 올라갑니다. 쉽게 말하면 막혀있던 길이 다시 열리면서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순환고리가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죠. 제가 김 씨에게 권한 방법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먼저 손바닥 전체를 이용해 무릎 아래부터 발목 쪽으로 천천히 내려가며 문지릅니다. 이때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피부가 약간 따뜻해질 정도의 부드러운 압력이 좋습니다. 그 다음 반대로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천천히 올려줍니다. 이 동작을 한쪽 다리당 약 일 분 반씩 양쪽으로 총 삼 분. 이게 전부입니다. 이 단순한 동작이 왜 효과가 있을까요? 우리 몸의 혈액은 심장에서 발끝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그런데 종아리 근육은 이 혈액을 위로 밀어 올리는 제이의 심장 역할을 합니다. 그 근육이 굳거나 차가워지면 피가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정체됩니다. 결국 허리와 무릎의 순환이 막히면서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즉, 종아리 안쪽을 부드럽게 자극해주면 허리와 무릎의 순환 펌프가 다시 작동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원리를 이해하면 왜 단 삼 분의 문지르기가 수년간의 통증을 완화시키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약이나 주사를 먼저 찾지만 정작 내 몸의 순환 회로를 돌려주는 건 내 손이라는 사실을 잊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낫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힘이 잠들어 있을 뿐이죠. 우리가 할 일은 단지 그 힘을 깨워주는 겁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환자분들을 많이 봅니다.
선생님, 밤마다 무릎이 쑤셔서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고 자요. 허리가 뻐근해서 앉아 있다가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럴 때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좋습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딱 삼 분만 다리 안쪽을 문질러 보세요. 약도 주사도 필요 없습니다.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실제로 그 조언을 따라 한 분들 대부분이 이에서 삼 주 후면 통증의 강도가 절반 이하로 줄었다고 말씀하십니다. 피부 온도가 올라가고 다리 붓기가 줄어들고 무릎의 굳은 느낌이 서서히 풀리는 거죠. 그 변화가 바로 순환이 회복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건 단지 종아리 근육을 푸는 마사지가 아닙니다. 이건 혈류의 길을 다시 뚫는 자극법이고 허리 무릎 통증의 근본 원인을 바로잡는 회복 루틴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통증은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그건 몸의 길이 막혔기 때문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통증은 신호입니다. 지금 내 몸 어딘가가 막혀 있다는 에스오에스죠. 여기서 중요한 건 순환의 세 가지 축입니다. 첫째, 혈류, 둘째, 신경, 셋째, 림프순환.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야 통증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고 근육이 굳으며 신경이 눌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생기는 미세한 순환 장애가 결국 허리와 무릎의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조금 더 쉽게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의 몸을 도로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심장은 고속도로의 출발점, 피는 그 위를 달리는 차량입니다. 혈관은 길이고 근육은 터널입니다. 그런데 터널이 좁아지면 어떨까요? 차들이 막혀서 제 속도를 내지 못하고 결국 길 전체가 정체됩니다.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피가 돌지 않으면 통증이라는 정체 현상이 생깁니다. 특히 종아리 안쪽은 그 도로망의 교차로입니다. 허리에서 내려오는 신경과 혈관, 그리고 무릎으로 향하는 순환 통로가 한데 모여 있습니다. 이 부위를 손으로 부드럽게 자극하면 그 좁아진 터널을 넓혀주는 효과가 생깁니다. 이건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는 마사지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종아리를 문지르는 순간 자율신경계가 반응합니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근육이 이완되고 말초 혈관이 확장되죠. 그 결과 혈류량이 증가하고 산소와 영양분이 통증 부위까지 전달되기 시작합니다. 이때 체온이 살짝 오르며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건 내 몸의 회복 스위치가 켜졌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단 오 분의 부드러운 자극만으로 자극 부위의 근육 온도가 일 점 오에서 이 도 상승하고 혈류량은 평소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이 변화가 바로 통증 완화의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피가 돌면 염증이 빠지고 신경의 압박이 줄며 근육 속 노폐물이 배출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림프 순환입니다. 림프는 우리 몸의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피가 순환하며 산소를 공급한다면 림프는 노폐물과 염증을 제거하죠. 하지만 림프는 심장이 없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아리 근육이 굳으면 림프도 멈춥니다. 그 결과 관절 주변이 붓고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문지르기 습관은 이 림프 흐름을 깨워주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경의 이완 효과입니다. 무릎 통증이 단순히 관절 문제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상당수는 신경의 과민 반응에서 비롯됩니다.
허리에서 나오는 신경이 무릎과 종아리를 지나는데 이 신경이 굳은 근육에 눌리면 통증이 뇌로 전달됩니다. 그런데 손으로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그 자극이 뇌로 전달되어 이 부위는 안전하다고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 순간 뇌는 통증 전달을 차단하기 시작합니다. 이걸 게이트 컨트롤 이론이라고 합니다. 즉, 여러분의 손끝은 단순히 근육을 문지르는 게 아니라 혈관을 열고 림프를 움직이고 신경의 문을 닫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작용이 동시에 일어나면 몸은 스스로 통증을 줄이고 회복 모드로 전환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만 해서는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루 삼 분씩 삼 일, 칠 일, 삼 주 이렇게 쌓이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회로를 기억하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여러분이 하지 않아도 몸이 저절로 순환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바뀝니다. 저는 이걸 삼 분 루프라고 부릅니다. 삼 분의 반복이 몸의 리듬을 바꾸고 몸의 리듬이 결국 건강의 방향을 바꾸는 거죠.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그 이곳을 어떻게 정확히 찾아야 하는가? 문지를 때 손의 압력은 얼마나 줘야 하는가? 시간은 꼭 밤이어야 하나? 좋습니다. 다음에서 제가 직접 환자들에게 알려드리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삼 분 문지르기 루틴을 단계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 오늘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몸은 기다려주지 않거든요. 이제 여러분께 제가 직접 환자분들께 알려드리는 삼 분 루틴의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몇 가지 순서와 포인트만 지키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따라 해보세요. 이건 매일 밤 침대 옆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먼저 자세부터입니다. 의자에 앉거나 침대 끝에 걸터 앉아 다리를 편하게 놓습니다. 무릎과 발목 사이 안쪽을 보면 근육이 살짝 볼록하게 올라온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 오늘의 핵심 포인트 순환 자극점입니다. 이 지점은 허리에서 내려온 신경과 무릎으로 향하는 혈관이 만나는 자리입니다. 다음으로 손의 모양을 만듭니다. 손바닥 전체를 펴서 종아리 안쪽에 부드럽게 밀착시킵니다. 손끝이 아니라 손바닥 전체로 감싸듯이 닿아야 합니다. 이때 손의 압력은 너무 세지 않게 살짝 밀면서도 따뜻한 온기가 전달될 정도가 적당합니다. 살짝 아픈 듯 시원하다. 그 느낌이 정확합니다. 자, 이제 동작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무릎 아래에서 발목 방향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한 번에 약 삼에서 사 초 정도 걸리게 느릿하게 움직이세요. 이건 정체된 피와 림프를 아래로 흘려보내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 그 다음 발목에서 다시 무릎 방향으로 올려줍니다. 이때는 손바닥으로 살짝 밀어 올리듯 움직이세요. 피가 다시 위로 순환하며 다리와 허리로 향하는 순환이 되살아납니다. 세 번째, 이 과정을 양쪽 다리 번갈아 일 분 삼십 초씩 총 삼 분 동안 반복합니다. 시간은 길 필요 없습니다. 핵심은 매일 꾸준히 하는 것. 꾸준함이 약보다 강합니다. 제가 이 동작을 환자들에게 알려드릴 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너무 간단해서 진짜 효과가 있을까 싶었는데 하다 보니 다리가 따뜻해지고 무릎이 덜 쑤셔요.
그렇습니다. 우리 몸은 복잡한 치료를 원하지 않습니다. 단지 움직임과 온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식사 직후에는 피하세요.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집중되어 있을 때 자극을 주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둘째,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시원하다고 해서 힘을 주면 근육이 오히려 긴장합니다. 항상 부드럽게 따뜻하게가 원칙입니다. 셋째, 꾸준히 같은 시간에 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밤에 자기 전이 가장 좋습니다. 몸이 이완되어 순환 효과가 배가 되기 때문이죠. 이 루틴을 삼 일만 꾸준히 해도 처음엔 다리가 가벼워지는 걸 느낄 겁니다. 일주일쯤 지나면 무릎의 뻣뻣함이 줄고 허리의 묵직함이 사라집니다. 삼 주가 지나면 계단을 오르내릴 때 몸이 놀랄 만큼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한 마사지가 아니라 몸이 스스로 치유 리듬을 회복하는 자율순환 훈련입니다. 여러분의 손끝에서 시작된 그 삼 분이 몸 전체의 회복을 이끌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가능하다면 문지르기 전후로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셔보세요. 이건 몸속의 혈류 순환을 도와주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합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그 효과는 정말 큽니다. 저는 이 과정을 삼 분 순환 루틴이라고 부릅니다. 삼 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혈류, 림프, 신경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는 강력한 순환 회로입니다. 이 루틴은 약도 필요 없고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단지 여러분의 손과 의지가 전부입니다. 이 루틴을 실천하신 환자분들 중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전에는 아침마다 다리가 돌덩이 같았는데 요즘은 깃털처럼 가벼워요. 그 말이 얼마나 감동이었는지 모릅니다. 그 한마디에 제가 이 일을 계속해야 하는 이유를 다시 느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해보세요. 하루 삼 분 내 몸을 어루만지며 회복의 시간을 가지세요. 그 짧은 순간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삼 분 루틴의 진짜 힘은 꾸준함과 환경에서 나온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도 하루 이틀 하다 그만두면 효과가 없습니다. 반대로 꾸준히 하면 몸은 반드시 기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이 루틴의 효과를 이에서 삼 배 높이는 세 가지 보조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온기 유지 습관입니다. 우리 몸의 혈액순환은 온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혈류 속도가 십 퍼센트 이상 느려집니다. 그만큼 관절과 근육의 회복력이 떨어진다는 뜻이죠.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종아리를 문지르기 전에 따뜻하게, 그리고 끝난 후에도 따뜻하게. 가장 쉬운 방법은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종아리 안쪽에 삼 분 정도 올려두었다가 그 다음 손으로 부드럽게 문지르면 근육이 훨씬 잘 풀립니다. 혈관이 이미 열려 있기 때문에 자극의 효과가 몇 배로 커집니다. 마치 단단한 땅에 씨를 뿌리는 대신 기름진 흙 위에 씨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칭 루틴입니다. 많은 분들이 문지르기만 하고 바로 누워버리시는데 그보다는 다리와 허리의 순환을 이어주기 위해 가벼운 스트레칭을 곁들이면 훨씬 좋습니다. 예를 들어 첫째, 침대나 벽을 잡고 발끝을 위아래로 이십 회 움직이기. 둘째, 의자에 앉아 무릎을 가볍게 펴고 굽히기 십 회. 셋째, 발목을 시계 방향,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돌리기. 이 세 가지만 해도 다리의 정맥 펌프가 활성화되고 순환 루프가 완성됩니다. 특히 자기 전에는 깊은 호흡을 함께 해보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다리의 긴장이 올라가고 내쉴 때는 온몸에 힘이 빠지는 걸 느껴보세요. 이건 단순한 스트레칭이 아니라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몸이 편안해야 피도 잘 돌고 통증도 잦아듭니다. 세 번째는 수면 루틴과 연결하기입니다. 이건 제가 강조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우리 몸은 밤에 회복합니다. 낮에는 손상되고 밤에는 복구되죠. 그런데 통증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밤에 혈류가 떨어져 회복이 더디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삼 분 문지르기를 자기 전 의식처럼 루틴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런 루틴을 권합니다. 첫째, 잠들기 삼십 분 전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조명을 낮춥니다. 둘째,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시며 몸을 안정시킵니다. 셋째, 침대 옆에서 삼 분 문지르기 루틴을 시작합니다. 넷째, 끝나면 다리 밑에 작은 쿠션을 넣어 심장보다 살짝 높게 유지해 보세요. 이 자세는 다리의 정맥과 림프 순환을 돕습니다. 이렇게 하면 혈류가 부드럽게 돌면서 자면서도 통증이 줄어듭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다리가 덜 붓고 무릎이 이전보다 훨씬 가벼워집니다. 저는 이것을 수면 순환 루틴이라고 부릅니다. 이 루틴을 통해 몸은 스스로 회복하는 리듬을 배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아침 루틴도 작게라도 추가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이불 속에서 발끝을 위로 쭉 당겼다가 풀기를 열 번 반복해 보세요. 그 동작만으로도 밤새 정체된 혈류가 깨어납니다. 하루의 첫 순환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세 번 순환의 리듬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밤에는 문지르기, 자기 전엔 따뜻한 찜질, 아침엔 가벼운 움직임. 이 세 가지가 이어지면 몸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회복 모드로 들어갑니다. 실제로 이 세 가지를 병행하신 분들의 공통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전엔 무릎이 아파 계단을 피했는데 요즘은 걸어도 통증이 안 느껴져요. 허리가 당기던 게 사라지고 잠도 깊게 자요. 이건 약이 아니라 몸의 자연 회복 능력이 다시 살아난 결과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루틴을 직접 실천해 보세요. 매일 밤 삼 분, 그리고 따뜻한 찜질과 가벼운 움직임. 그 세 가지가 모이면 여러분의 허리와 무릎이 다시 젊은 순환을 되찾게 됩니다. 그때 느껴지는 편안함은 단순히 통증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숨을 쉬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다음엔 이 루틴을 꾸준히 유지하기 위한 마인드셋과 생활관리법, 그리고 마지막 정리와 희망 메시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루 삼 분의 기적, 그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건 특별한 기술도 비싼 치료법도 아닙니다. 그저 내 몸의 소리를 듣는 시간, 단 삼 분의 루틴입니다. 하지만 그 삼 분이 쌓이면 인생이 바뀝니다. 통증 없이 걸을 수 있고 숙면을 취할 수 있고 무엇보다 내가 다시 움직일 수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게 됩니다.
제가 사십오 년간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을 떠올려 봅니다. 그 중엔 수술을 앞두고 눈물로 상담을 하던 분도 있었고, 밤마다 무릎이 쑤셔서 잠을 이루지 못하던 분도 계셨습니다. 그분들에게 제가 해드린 건 거창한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딱 한 가지, 하루에 삼 분만 종아리 안쪽을 문질러 보세요. 그 한마디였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분들이 한 달도 지나지 않아 몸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선생님, 밤에 깨지 않고 푹 자요. 무릎이 시큰거리던 게 싹 사라졌어요. 예전에는 걷는 게 무서웠는데 요즘은 밖에 나가는 게 즐거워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의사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깊은 감동을 느낍니다. 그분들이 느낀 변화는 단순히 통증이 줄어서가 아닙니다. 몸의 순환이 되살아나면서 기운이 돌고 마음이 밝아진 겁니다. 우리 몸과 마음은 하나입니다. 통증이 사라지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편해지면 면역과 회복력이 올라갑니다. 결국 이 모든 변화는 여러분의 손끝에서 시작된 삼 분의 선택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들으며 나도 해볼까? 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비용도 도구도 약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손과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하세요. 건강은 단 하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조금씩 꾸준히 매일 쌓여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늘의 삼 분이 내일의 활력이 되고 일주일의 루틴이 한 달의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몸은 여러분의 노력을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늙지 않았습니다. 단지 쉬고 있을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손끝으로 그 잠든 회복력을 깨워주세요. 허리와 무릎이 편안해야 하루가 가벼워집니다. 몸이 가벼워야 마음이 웃습니다. 그리고 그 웃음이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되살리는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그 한 번의 클릭이 또 다른 누군가의 통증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저 내과 전문의 황진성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활기찬 삶을 위해 과학적이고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삼 분, 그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꿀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